우리가 전염병이나 역병이나 pest, 흑사병 이런 말들을 역사책에서 우리는 많이 들어보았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이 과거에 기술된 역사책 속에 있다라고만 생각했는데, 그러나 지금 우리 눈앞에서 일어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는 콧대 높은 우리 현대인들에게 너무도 잔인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과거와 비교할 수 없는 과학과 의술의 발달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자기를 격리하거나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지 않으면은 속수무책이기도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그 자체 못지않게 그 여파가 심상치 않게 벌어지고 있고 또 더욱 심상치 않은 일들이 벌어질 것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뉴스에는 많은 미국인들로부터 사랑을 받아왔던 JC 페니 백화점이 결국은 파산을, bankruptcy를 신청했다라고 합니다. 참 우리가 이전에 한국 땅에서 목사님들 말씀에 JC 페니 이야기가 많이 등장했지 않습니까? 믿음의 사람이 백화점을 세워서 백화점 왕이 되었고, 참 그 믿음의 이야기도 많이 들어봤는데, JC 페니가 많은 미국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코로나라고 하는 이 어려운 상황에서 결국은 bankruptcy를 신청했다라고 하는 암울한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고난과 위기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오늘 말씀입니다. 고난과 위기 앞에서 더욱 낮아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 오늘 성경 우리에게 하나님이 환난 중에 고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라고 합니다. 아니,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그 하나님이 지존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지존하신 그 하나님을 환난 중에서 우리가 만나야 하고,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환난 중에 어떻게 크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났는지를 우리에게 소개하며 우리에게 하나님을 만나는 도움이신 하나님을 만나는 그 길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위기가 찾아왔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이는가에 따라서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도 있고 위기를 더 큰 위험의 지경으로 빠져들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위기 때에 무엇이 필요하냐? 믿음이 필요하죠. 어떤 믿음이냐? 순전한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순전한 믿음을 요구합니다. 다윗은 순전한 믿음을 가지고 국민적 영웅이 되었던 사람이잖아요. 이스라엘이 블레셋 용사 골리앗의 위협을 당하며 두려워 떨고 있을 때 오로지 만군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를 물리쳤습니다. 그야말로 그의 고백처럼 어린아이와 젖먹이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노래했습니다. 어린아이와 젖먹이의 입으로, 그들의 언어로, 순전한 믿음의 언어로 고백할 때에 그 언어에, 그 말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혀 주셔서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게 하셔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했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순전한 믿음의 고백이 언어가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을 불러들이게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민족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의 예언처럼 그는 장차 왕이 될 큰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사울의 시기와 질투심으로 졸지에 도망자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가 도망친 곳은 굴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아둘람 굴이라고도 보기도 하고 엔게디 굴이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좀 더 엔게디 굴이었지 않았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어린 나이에 출세 가도를 달리고 있었는데 성공, 출세, 명예가 이 시간에는 다 소용이 없습니다. 그것들이 모두 자동적으로 다가오는 줄 알았고 그것들에 둘러싸였는데 하나님의 이 시련을 통해서, 이 고난을 통해서 그 모든 것들이 소용이 없고 그것이 내 인생이 아니다라는 것을 다윗에게 고백하게 하는 것입니다. 모든 일이 꼬였을 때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홀로 외롭게 서는 것이 가장 빠르다는 것을. 여기서 사울왕을 죽일 기회도 얻었지만 그는 그 방법을 취하지 않습니다. 인간적인 방법과 수단으로 승리하고 싶지 않다라는 것을 다윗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방법과 시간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인정하고 하나님을 구하는 그런 기도, 그런 찬양, 그런 노래를 드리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24장에 보면 이 엔게디 굴에 다윗이 피신 생활했던 것을 좀 알려주고 있는데요. 24장 앞부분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더이다 하니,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숨어 있는 것이 발각이 되어서 어떤 사람이 사울 왕에게 밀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3,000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으러 들염소 바위로 갈새. 이제 다윗이 있는 곳에 군사 3,000명을 데리고 도착하게 됐습니다. 사울이 마침 그때에 뒤가 마려웠습니다. 용변을 보러 다윗과 함께 도피 생활을 하고 있는 몇 사람들이 숨어 있는 그 굴속으로 우연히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말합니다. 다윗의 사람들이 말합니다. 이때가 절호의 기회라는 것입니다. 이때에 단칼로 우리의 원수 대적마귀, 당신의 대적인 사울을 날리자고 말을 합니다. 그때 다윗은 가슴이 뜁니다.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칼을 그의 몸에 대지를 못하고 그의 옷자락 끝자락을, 옷의 끝자락만 자릅니다. 그것을 가만히 조용히 베었다고 합니다. 그리 한 후에 5절에 보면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렸다고 이야기합니다. 왜요? 자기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여러분, 다윗의 마음을 알겠습니까? 정말 이 지긋지긋한 고통과 이 환난과 이 고난을 자기가 충분히 자기의 손으로 끝낼 수 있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의 임재 앞에 그냥 두려워 떠는 모습입니다. 오히려 지금 자기 마음이 찔리고 있어요. 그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종인데 내가 어떻게 그의 몸에 그의 옷자락이라도 손을 댈 수 있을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고난을 주실 때는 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시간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순금같이 나오리라는 그 고백이 다윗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단지 욥의 고백이 아니라 다윗의 고백이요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무튼 사울 왕으로부터 다윗은 쫓기는 신세입니다. 일국의 왕일 뿐만 아니라 장인어른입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보호의 주체가 보호의 대상을 죽이려고 합니다. 왕이 국가 권력을 동원하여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데 어떡하겠습니까? 참으로 억울하고 원통하고 환난을 당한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 그 어느 누구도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왜요? 다윗을 돕다가 왕과 국가 권력에 밉보일 수 있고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흔히 우리가 말하는 대로 조직의 쓴맛을 언제든지 볼 수 있는 상황이죠. 참으로 암담한 상황입니다. 다윗은 이 상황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부르짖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기도가 언제 부르짖는 기도가 되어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잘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냥 기도해야 될 때가 있고 부르짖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부르짖을 때와 부르짖는 기도의 은혜와 축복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언제 부르짖어야 합니까? 절망적이고 두려움이 엄습할 때, 너무도 무력하여 어찌할 바 모를 때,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심을 인정할 때, 환난 때에 도우시는 하나님을 믿을 때에, 환난 때에 그 누구도 나의 도움이 안 되지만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시라는 그 확신이 있을 때에 우리는 부르짖어야 합니다. 여러분, 단순히 우리가 조용히 기도해야 될 때도 있지만은 부르짖어야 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57편 1절 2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이 지나가도록 내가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내가 환경에 의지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 날개 그늘 아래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내가 이 재앙이 지나가는 것을 보겠다라고 말합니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음이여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I cry out to the Lord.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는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상황은 지금 굴 속에 있습니다. 숨어 있습니다. 재앙을 막고 있습니다. 자기를 삼키려고 하는 사람들의 비방이 날카롭습니다. 4절에 보니까요. 3절부터 보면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여러분, 다윗이 지금 사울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것도 원통하고 억울하고 아픈데, 뼈아픈데, 사람들이 다윗과 편을 먹고 사람들이 사울에게 줄을 서서 자기를 칭송하던 다윗은 만만히요 사울은 천천히요 하던 사람들 중에 그게는 많은 사울의 신복들이 있었겠지만 모두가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에 사울 편에 서고 사울 편에 서는 것뿐만 아니라 다윗에게 있는 말 없는 말을 다 지어내면서 그를 비방할 때에 다윗은 얼마나 참담한 마음이었겠습니까? 그 4절에 보면은 그 참담한 심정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서 살며. 다니엘의 사자굴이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자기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이는 그들이 내뿜는 말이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그들이 말은 날카로운 칼 같도다. 여러분, 우리가 대충 이 어떤 상황인가 아시잖아요. 요즘 연예인들 보면은 정말 인기를 먹고 사는 연예인들이 하루아침에 죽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루아침에 우울증에 걸리고, 하루아침에 공황장애에 빠지고, 하루아침에 자살 소동을 벌리는 그런 일들이 심심찮게 우리는 그런 소식을 듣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들이 댓글로 자신들을 비방에 들어올 때에 어떻게 막아낼 방법이 없어요. 사람들이 정말 자기 자신들의 얼굴을 숨기면서 익명으로 그냥 이러쿵저러쿵 씹어댈 때에 그 억울한 마음을 누구에게 하소연할 길이 없어서 그들이 극단적인 방법도 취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이 없는 말을 지어내면서 여러분들이 죽어야 할 사람이라고 말을 한다면 여러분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답답하겠습니까? 마치 뼈를 찌르는 그런 고통을 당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하나님의 인자를 붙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자, 하나님의 헤세드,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 하나님의 결코 실패함이 없는 사랑, 나를 사랑하셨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이 끝까지 어떤 상황에서도 사람과 달리 하나님은 나의 손을 잡고 끝까지 인도하시리라. 하나님은 성도를 견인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끝까지 성령을 업어서 나를 천국까지 인도하실 그 하나님, 그 사랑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 인자와 함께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하늘에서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내가 다 변명할 수 없고 변명할 수 있는 기회도 없는 이 상황 속에서 그런 거짓을 다 잠재우면서 진리가 빛이 되어서 그 모든 거짓의 어둠을 몰아내면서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시고 또 다윗을 세워주실 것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상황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말하고 하나님의 예정을 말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되는 것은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는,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의 예정은 운명주의나 숙명주의하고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우리가 운명론에 빠지고 숙명론에 빠지면 체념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주권자고 하나님이 섭리를 이야기할 때 하나님 다 하시는데 왜 우리가 할 게 무엇이냐라고 믿으면, 생각한다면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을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역사를 주관하시고 우주의 운행에 개입하시기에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께 우리는 부르짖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주와 인생을 만드시고 창조하시고 여전히 붙드시고 그의 경륜과 섭리로 그의 counsel과 providence를 가지고 우리 인생에 우주 속에 직접 손을 집어넣으시고 개입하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상황을 읊조려야 합니다. 눈앞에 벌어지는 상황을 있는 그대로 우리는 말을 해야 합니다. 생각을 목소리로 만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르짖는 기도입니다. 생각을 목소리로 만들어라. 하나님은 보시고 들으시는 분이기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처한 상황을 다 읊조리고 토로하고 억울하고 상한 마음을 토해내는 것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란 것이죠. 다윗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도망자 신세입니다. 억울하고 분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누구에게도 호소할 수 없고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왕과 맞서는 것은 죽음입니다. 그 왕은 바로 자기의 장인어른입니다. 아버지라고 부르는 장인어른. 그리고 나는 그 왕을 해치려 하지 않았고 잘 지내고 싶었습니다. 다윗은 싸우고 싶지가 않아요. 사울에게 잘하고 싶어요. 사울을 위해서 뭐든지 하고 싶어요. 사울이 병이 나면 그를 위해서 고쳐주고 싶은 마음이 다윗의 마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를 친구로 대했지만, 나는 그를 아버지로 대했지만, 그는 내게 적으로, 그는 내게 원수로 다가온 상황입니다. 다윗의 처지는 어떻습니까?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서 지금 산다고 말합니다. 사자굴에 잡혀온 신세입니다. 언제든지 물려 뜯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사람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은 이런 어려움을 겪어보진 않았는지요? 또 우리가 알 수 없는 어떤 사람들이 알 수 없는 어려움에 처해 있지는 않습니까? 사람들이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런 상황 말입니다. 내 힘으로 극복할 수 없는 그런 상황 말입니다. 우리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나를 보시고 아시고 그는 전능하시고 그는 주권자시고 그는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이고 그는 내 인생에 찾아오셔서 내 문제를 고칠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를 통해서 다윗은 새삼 깨닫는 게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삶의 목적을 깨닫게 됩니다. 저는 지난 금요일에 보스턴에서 뉴욕으로 내려오면서 내가 만민 중에 이 시를 노래로 만든 찬양을 듣고 또 들으면서 아마 그 한 곡을 한 시간 들어봤던 것 같아요. 제 가슴이 얼마나 뜨거워지는지를 뜨거워지는지. 아니, 이렇게 암울한 시간에 이렇게 모두가 원수가 되어 있고 그 누구도 도움이 안 되는 그 상황 속에서 정말 언제 사자에게 뜯어 먹혀 죽을지 모르는, 뜯길지 모르는 그 상황 속에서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시가 나올 수 있는지, 정말 그 위대하신 하나님께 제 마음이 열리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6절에 보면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우리 7절부터 11절까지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부터 11절까지 시작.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여러분, 어둡고 쓰라린 시간에 이렇게 아름다운 노래가 나올 수 있는가? 나올 수 있다라고 성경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광야에 처참하게 몰린 그 인생이 이제 더 이상 부귀와 명예와 권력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려운 터널 속에 있을 때는 정말 가장 본질적인 것, 영원한 것, 최고 중요한 것, 그거 한 가지만 붙잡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나를 왜 보내셨는가? 내 인생은 그림자와 같고 언제 이 그림자가 지워질지 모르는 그 상황. 하나님, 내 인생이 날아가나이다. We are flying away. 우리가 인생이 날아가는 것 같이 짧디 짧은 인생인데 하나님, 주의 영광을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지으시고 나를 자녀로 부르시고 나를 이 땅에 사명자로 보내주셨는데 하나님 영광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인 것을 만민 중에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 아닙니까? 하나님 나를 사랑하는 것을 사람들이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머무는 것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내가 무덤에 내려가기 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를 통하여 나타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을 보기를 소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까? 하나님, 내가 지금 사자굴 속에 있는 것과 같지만 내 상황이, 내 처지가 이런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붙드시고 내 인생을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 모든 사람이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 영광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어 주시옵소서. 여러분, 지금 어떤 상황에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야 합니다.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이제는 눈으로도 봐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통을 주시고 고난을 주실 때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징계를 주실 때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만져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더 크신 사랑을 우리로 하여금 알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왜 창조하셨는지, 왜 이 땅에 보내셨는지 그 목적을 제대로 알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 죽어가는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든지 지금 상관없이 지금 내가 좀 더 열심히 일을 했어야 하는데, 내가 좀 더 이게 권력을 가졌어야 하는데, 그런 이야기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합니다. 그죠? 지금 어떻게, 어떤 생각을 해야 하는지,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는지, 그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마땅히 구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환난 가운데서 첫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해야 될 것이 뭐냐? 부르짖어야 합니다. 이실직고해야 합니다. 지존하신 하나님 앞에 모든 것 보시고 아시고 인생에 개입하시는 하나님. 우리는 절대로 운명주의에 빠지면 안 됩니다. 운명주의에 빠지고 체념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황이 어떤 상황이든지 아무리 불리한 상황에 우리가 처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보시고 들으시는 하나님. 내가 사랑받지 못하는 것을 보시고 내 고통을 들으신 하나님. 레아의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 유기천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말하는 것입니다. 부르짖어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소리로 표현해야 합니다.
그것이 부르짖는 기도의 특징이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그리고 부르짖는 중에 우리가 언제까지 부르짖어야 하느냐? 내 인생의 목적을 깨달을 때까지. 내 인생의 목적을 깨달을 때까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보내신 목적이란 사실을 깨달을 때까지, 그 찬양이 나올 때까지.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1번이 무엇입니까? 우리 인생의 제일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히 즐거워하는 것이다. enjoy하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 고백이 우리 마음에서 흘러나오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세 번째로 깨달아야 되는 게 뭐냐? 의지적으로 우리가 기도하고 찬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섭리는 운명주의하고 다르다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와 경륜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능동적인 개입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데, 이 능동적인 하나님의 내미시는 손을 붙잡기 위해서는 우리가 의지적으로 나가야 합니다. 내 마음이 확정됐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My heart, O God, is steadfast. My heart is steadfast. I will sing and make music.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뒤돌아보지 않고, 내가 롯의 아내와 같이 뒤돌아보지 않고 내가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의 영광을 구하겠습니다. 내가 노래하겠습니다. 내가 찬송하겠습니다. 노래하고 찬송하는 사람이 뒤돌아보고 두 마음을 가질 수는 절대 없는 것입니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이 새벽이 무엇입니까? 새벽을 깨우리다 하면 한국 사람들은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 목사님 이제부터 새벽 기도하자는 거구나. 또 새벽 기도에 빠지지 말고 나오라고 하는 메시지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전혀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새벽을 깨운다는 것은 새벽은 환란 중에 어둠 속에 이 어둠을 내가 하나님의 손을 붙잡으면서 내가 일어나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을 노래하면서 그 어두움이 깨어져서 밝음으로 새벽으로 찾아오도록 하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들어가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믿고 의지하며 찬양하겠다는 것입니다. 속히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도록 내 몸을 던지겠다는 것입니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I will awaken the dawn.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이건 얼마나 기가 막힌 찬양입니까? 자신의 쪼그라들어 있지만은 그 쪼그라든 인생 속에서 자기는 굴 속에 갇혀 있지만은 그 크신 하나님, 아름다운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 장엄하신 하나님, 웅대하신 그 하나님을 이 시간 다윗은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5절과 11절은 후렴입니다. 반복이 되고 있어요. 가장 중요한 말입니다. 한번 5절과 11절을 마지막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Be exalted, O God, above the heavens. Let your glory be over all the earth. 온 땅의 하나님이여, 주의 영광이 막힘이 없이 주의 영광을 모든 육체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하나님인 것을, 여호와가 하나님인 것을 만민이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알게 모르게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다 말할 수 없는 것들이 있지요. 교회에도 말하기 힘든 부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알고 있습니다. 다윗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에겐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는 부르짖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들으시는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다윗과 같이 이 어려운 시간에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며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하며 기쁘게 하는 그런 믿음의 언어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